할렐루야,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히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13교구와 반석교를 담당하는 서철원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함께 또 은혜로운 찬양 한 장 나누겠습니다. 찬송가 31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63편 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이와 같은 본문을 가지고 절대 감사가 만든 치유의 기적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참 많고 또 때로는 기쁜 일도 많지만 또 특별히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 참 곤란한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우리 신앙인들이 <clears throat> 기도도 하고 말씀을 또 보면서 잘 버텨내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어려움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큰 기적의 무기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사실 감사가 아닌가 여겨집니다. 우리가 특별히 절대 감사를 할 때에 뭐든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좀 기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신 교재에 감사로 시작하는 365일 그 교재에 나오는 그 내용을 저도 함께 봤는데요. 최 집사님의 어떤 이야기가 있는데 난소암에 걸려서 큰 어려움에 빠졌고 거기에 대한 좌절과 불안이 있었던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래서 기도원에 가서 3일을 금식하며 기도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은 상황 속에 좌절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절대 감사를 외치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를 했고 감사했던 그 집사님이 병원에 갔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병원 의사도 깜짝 놀랄 만큼 깨끗하게 암이 사라진 것입니다. 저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다시 한번 은혜가 되고 놀랍고 아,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또 일어나는구나 깨닫고 그러면서 아, 절대 감사가 중요하구나. 우리 삶 가운데 잊혀져 버린 이 절대 감사가 우리 가운데 회복돼야 되겠구나. 그래서 감사를 더욱더 저도 역시 이 교재를 보면서 찾게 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절대 감사가 만든 치유의 기적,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감사할 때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몸의 치유뿐만 아니라 마음의 치유도 일어나겠죠. 상황에서도 분명히 치유와 같은 동일한 회복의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힘들다고 할 때 신앙인으로서 감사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 축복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우리가 가야 되는 이 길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저는 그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움이 있고 그다음에 회복이 있을 때에 그 다리, 그것을 이어져 있는 다리가 바로 이 감사의 다리인 것 같습니다. 이 감사의 다리를 건너는 자만이 회복을 경험하고 이 감사의 다리를 건너는 자만이 치유의 기적을 맛보는 그런 간증들이 엄청나게 많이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 사실 이 감사의 다리를 건너본 사람만 알죠. 감사의 다리를 건너본 사람만이 또 회복을 경험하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말씀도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사랑함으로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회복으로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은 바로 감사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어진 우리 신앙의 길에서 감사로, 또 특별히 절대 감사로, 무조건 감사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피곤하지만 힘들었겠지만 돌이켜보면 감사할 것이 참 많았을 거예요. 그 감사로 마무리하시고 내일부터 절대 감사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 최집사님처럼 또 신앙의 많은 그런 우리 선조들처럼 우리도 삶의 기적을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기쁨의 이유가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삶의 어려움 때문에, 환경의 또 불편함 때문에 감사를 잊고 살았던 우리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절대 감사로 나아갈 때 또 우리의 삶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길 되신 예수님 따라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감사하며 예수님처럼 진리를 따라가며 예수님처럼 생명을 경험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